예고 없이 찾아오는 통풍 발작의 고통을 겪어보셨나요? 엄청 많은 바늘로 계속 찌르고 있는 듯한 느낌, 뼈가 부러진 것처럼 아파서 밤에 잠을 잘 수 없는 고통이라고 많은 환자들은 증언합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통풍 환자가 갈수록 젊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과거에는 황제병이라 불렸지만 이제는 술과 고기, 그리고 액상 과당을 즐기는 이천사십 대에서 급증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만약 발작을 경험하지 않았더라도 몸속에 고요산혈증이라는 소리 없는 시한폭탄을 키우고 있을 수 있습니다. 요산 수치가 높은 상태를 방치하면 신장 기능이 떨어져 만성 콩팥병에 이를 수 있고 심장질환 발생 위험이 사 배까지 높아집니다. 혈중 요산 수치가 높아지는 원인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신장에서 요산 배설이 떨어지거나 약 이십삼 요산이 과다 생산되거나입니다. 특히 과다 생산의 주된 원인은 현대인의 잘못된 식습관에 있습니다. 일. 퓨린 과다 섭취 고기, 알코올. 퓨린은 우리가 섭취하는 단백질 속 아미노산 중 하나로 체내에서 분해될 때 요산이라는 부산물을 만듭니다. 고기나 해산물 등 퓨린이 많이 함유된 음식과 음주는 요산 과다 생산의 주범입니다. 이. 액상과당의 치명적 역할. 간과하기 쉬운 강력한 위험 요인은 바로 액상과당입니다. 탄산음료, 인스턴트 커피, 젤리, 약과 등 가공식품에 광범위하게 쓰이는 액상과당은 인공적으로 과당 비율을 높여 만듭니다. 삼. 비만과 인슐린 저항성 대사 증후군. 비만은 통풍 발병 위험을 높이는 결정적인 요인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비만일 경우 통풍 발병 위험이 이 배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만이 통풍을 유발하는 원인은 인슐린 저항성과 연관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비만 환자에서 인슐린 저항성이 발생하면 콩팥에서 더 많은 요산을 흡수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산 수치가 혈중에서 더 많이 올라가게 되고 이로 인해 통풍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은 이 통풍 전 단계, 즉 고요산혈증 상태는 생활습관 교정만으로도 충분히 통풍 발병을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끔찍한 통증을 겪기 전 마지막 골든타임을 잡는 과학적인 비법 다섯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황금 규칙을 모르면 당신의 관절과 신장은 소리 없이 무너집니다. 단 삼 분만 투자하면 통풍을 막고 활력을 되찾는 황금 규칙을 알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통풍 관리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 백팔십 도 바뀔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렇다면 통풍은 왜 찾아오며 고요산혈증을 막는 기적 같은 비법은 무엇일까요? 통풍은 혈액 속 요산 농도가 높아져 관절에 요산 결정이 쌓이면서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특히 요산 수치가 육 밀리그램 이상일 경우 위험하며 결절이 생긴 경우에는 오 밀리그램 미만을 유지하는 것이 치료 목표입니다. 일시적인 통증이 가라앉았다고 치료를 중단하고 방치하면 통풍은 더욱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합니다. 통풍 결절과 관절 손상. 통풍 결절요산 덩어리 피부를 뒤덮고 궤양을 유발하며 심하면 피부 이식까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약 결절이 뼈 손상을 일으키면 해당 손상은 복구되지 않아 영구적인 관절 변형으로 이어집니다. 만성 콩팥병 신부전. 통풍을 일으키는 요산은 신장을 통해 배설되는데 요산이 지속적으로 높으면 요산 결정이 콩팥에 침착되어 신장 기능을 나쁘게 합니다. 만성 콩팥병 삼 기에 해당하는 환자도 다수 발견됩니다. 심혈관 질환. 고요산혈증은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의 유병률을 높이고 이 차적으로 심장질환이나 뇌혈관 질환의 발생도 높아지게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요산을 잡고 통풍을 예방하는 다섯 가지 황금 규칙에 집중해 주세요. 규칙 일. 요산 생성 주범을 늦춰라. 첫 번째 규칙은 요산 생성 주범인 퓨린과 과당 섭취를 늦추는 것입니다. 퓨린과 과당은 요산을 과도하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특히 고농도의 퓨린이 함유된 육류 삼겹살, 곱창과 술맥주, 그리고 액상 과당은 피해야 합니다. 사례 삼십 대 초반에 급성 통풍을 진단받은 김모님은 친구들과 치킨, 라면, 피자, 술을 먹고 잠든 후 극심한 발작을 경험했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 고기와 가공식품 위주의 식사를 반복하며 요산 수치를 높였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비법 고퓨린 식품 대신 채소와 두부, 저지방 유제품과 같은 통풍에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단백질을 대체하세요. 식사를 할 때는 천천히 육류보다는 채소의 비율을 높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규칙 이. 요산 배출 속도를 높여라. 두 번째 규칙은 요산 배출 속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요산은 콩팥을 거쳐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요산 배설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혈액 속 요산 농도가 높아지므로 배출을 돕는 행동이 필수입니다. 사례 심한 통풍 발작 후 세 개월 만에 십오 킬로그램을 감량하며 관리에 성공했던 최모님의 친구는 식단 교정과 함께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비법 물 대신 탄산음료나 커피를 마시는 습관을 버리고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에 마시는 물의 양을 이 리터 이상으로 늘려 요산이 소변으로 잘 배출되도록 돕고 가벼운 산책이나 활동을 통해 혈액순환을 개선해야 합니다. 삼. 규칙 삼. 체중 관리로 요산 흡수를 막아라. 세 번째 규칙은 근육을 키우는 중강도 운동을 통한 체중 관리입니다. 비만은 요산 수치를 높이는 결정적인 원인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비만일 경우 통풍 발병 위험이 이 배 이상 높습니다. 비만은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고 이로 인해 콩팥이 요산을 더 많이 흡수하려고 하여 요산 수치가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사례 삼십 대 후반에 처음 통풍 발작을 겪었던 이 모님은 치료 시기를 놓치고 체질량 지수 기준 비만 진단을 받았습니다. 특히 허리둘레가 기준치보다 훨씬 높은 복부 비만 상태였으며 중성지방 수치도 정상 기준보다 이 배 가까이 높았습니다. 비법 일주일에 삼 회 이상 삼십 분 정도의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병행하여 대사증후군 지표를 개선해야 합니다. 전문가의 지도하에 삼 주간 식단과 운동을 병행한 결과 대사증후군 지표 다섯 개 중 네 개가 정상으로 돌아온 사례도 있습니다. 사. 규칙 사. 액상 과당을 의심하라. 네 번째 규칙은 혈당을 올리는 의외의 음식 액상 과당을 피하는 것입니다.
액상 과당, 고과당, 옥수수 시럽 등은 요산 생성 자체를 높이고 신장에서 요산 배설을 방해하는 가장 위험한 성분입니다. 탄산음료뿐만 아니라 요구르트, 소스, 건강즙 등 대부분의 가공식품에 광범위하게 사용됩니다. 사례 오모님은 과자와 음료로 하루 평균 섭취하는 당분이 무려 각설탕 백육 개에 달했습니다. 달콤한 간식과 음료를 물처럼 마시는 습관이 결국 고요산혈증과 대사증후군을 불렀습니다. 비법 음료수를 고를 때 영양 성분표의 당류 함량을 반드시 확인하고 가공식품 섭취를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 물 대신 마시던 탄산음료와 인스턴트 커피를 완전히 끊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오. 규칙 오. 단순당과 정제 탄수화물 대신 지속 가능한 관리를 하라. 마지막 다섯 번째 규칙은 단순당과 정제 탄수화물을 멀리하고 지속 가능한 관리를 하는 것입니다. 라면, 피자, 햄버거 등 가공된 단순 탄수화물은 혈당을 높이고 결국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켜 통풍 위험을 높입니다. 사례 카니보어 식단처럼 극단적으로 육류만 먹는 다이어트를 시도했던 서모님은 오히려 요산이 과다 생성되어 통풍이 찾아왔습니다. 열심히 관리하다가 한번 풀어지면 평소보다 더 엉망진창으로 먹고 술을 마시는 요요 현상이 통풍을 악화시킵니다. 비법 흰 쌀밥 대신 현미, 보리 등 잡곡밥을 선택하고 식물성 단백질 두부, 닭가슴살과 채소를 활용한 건강한 식사법을 찾아 습관으로 만드세요. 단기적인 금주나 다이어트가 아닌 평생 유지 가능한 균형 잡힌 식단 정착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오늘 보신 사례들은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사소한 습관들이 얼마나 큰 병을 부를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은 고요산혈증은 생활 습관 교정만으로도 통풍 진행을 충분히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황금 규칙을 기억하고 물 마시기와 운동, 그리고 액상 과당 끊기라는 작은 습관부터 바꿔나가세요. 당신의 건강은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또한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규칙을 가장 먼저 실천하실 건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목표를 남겨주세요.